속보입니다. 개그맨 이진호 사건, 예상치 못한 비극이 발생했습니다. 최근 음주운전 혐의를 받고 있던 개그맨 이진호. 당국에 따르면 그는 인천에서 양평까지 음주 상태로 운전하다 적발되었고 혈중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기준을 넘은 영 점 일일 퍼센트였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그 와중에 이 사건과 관련해 보도된 또 다른 충격 소식이 있습니다. 이진호의 여자친구 A씨가 지난 오일 오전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. 일각에서는 A씨가 언론에 자신이 신고자라는 보도가 나가면서 심리적 부담을 겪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기도 해요. 여기서 쟁점이 되는 건 신고자 보호 문제입니다. 경찰 측은 일관되게 신고자 정보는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일부 언론이 처음 보도하면서 특정인 보도가 이루어졌다는 비판이 일고 있어요. 이 과정이 고인의 심리적 부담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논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직 사망경위나 사건 간 인과관계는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언론의 보도 방식은 정당했을까? 신고자 보호 제도는 충분한가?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런 소식 빠르게 전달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